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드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들내지 말지며 다같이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아멘. 예, 지금 아주 휴가철이라 또 많이 또 이렇게 떠나고 이동하고 또 그렇네요. 자, 오늘은 생명의 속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는데요. 제목은 제가 복음을 회복하라 이렇게 정해놨습니다. 그 뒤에 가보면 제가 그 제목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 지난 주일날 분향단에서 배웠죠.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 그 기도 속에는 사단을 대적하는 게 있고 또 불행을 막는 것도 있고 치료하는 것도 있고 하나님의 그 언약도 들어가고 또 악취도 제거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도 가운데 우리는 그냥 기도하지만은 그 기도 가운데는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다는 것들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이 생명의 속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12절 보니까 수요를 조사할 때에 각 사람들을 계수해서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생명의 속전이 뭐냐면 여기에 속전 있죠. 거기 12절에 속전 요 말이 몸값이에요. 몸값. 예, 요게 이제 코페르 이런 뜻인데 몸값, 속전, 요거 다른 말로 또 역청 이런 거예요. 예, 그 히브리에는 단어가 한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이 이렇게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그걸 잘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생명의 몸값, 생명의 속전을 이제 바치라 이 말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지금 생명의 속전을 좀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창세기 6장의 14절에 가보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어라 그랬잖아요. 그 창세기 6장에서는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어라 그러고, 지금 여기는 성막을 만들어라 그러잖아요. 그 가운데 지금 하나님 말씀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보니까 방주를 만드는데 무슨 나무로 만들어라 그랬어요? 고페르 나무로 만들어라 이렇게 말해요. 여기 우리 전에 성경에는 잣나무 이렇게 나오는데 정확히 무슨 나무인지 몰라요. 이렇게 이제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뭘 그 안팎에 칠하라 그랬어요? 역청을 그 안팎에, 이제 역청이 이제 아스팔트에 있는 그런 거거든요. 방수하는 효과 막는 거 이런 거예요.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재밌는 것은요, 요거 역청이 속전이에요. 히브리어 단어는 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몸값, 그 다음에 속전, 역청, 요게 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이게 보세요. 노아 방주에게 역청을 발라라 이 말은 노아가 방주 안에 들어가서 노아가 살잖아요. 그 가족들이. 그러면 지금 생명의 속전을 지불되었다는 거거든요. 그거는. 자, 다시 한번 오늘 본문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의 코페르, 이 몸값, 속전, 역청을 하나님 앞에 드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것을 계수할 때에 한번 봅시다. 그들 중에 무엇이 없게 한다 그랬어요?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나오죠. 거기에 여러분 성경에 그냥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이게 지금 번역이 조금 잘못되었습니다. 이게 질병이 아니고요. 이게 네케프란 말인데 이 말이 타격, 강타 이런 거예요. 다시 한번요. 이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리면 이걸 그들에게 생명을 계수해서 드릴 때에 그들 중에 하나님의 질병을 얻게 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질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타격, 강타를 없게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이 질병이란 네케프란 말이 어근이 가나프란 말에서 왔거든요. 치다, 때리다, 쳐부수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의 어떤 심판, 하나님의 어떤 타격, 하나님의 어떤 강타에서 그들이 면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노아에게 한번 적용해 봅시다. 노아가 역청으로 방주를 발랐더니 하나님의 노아의 홍수 심판에서 노아가 그의 가족들과 함께 구원을 얻더라 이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 오늘 우리가 생명의 이 속전을 드리면 하나님의 그 심판, 하나님의 타격, 하나님의 강타에서 우리가 면한다. 거기서 구원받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한번 봅시다. 이게 속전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13절에 가보니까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내라 그랬잖아요. 그죠? 생명의 속전을 반세겔을 내렸는데 이 세겔이 있고 성소의 세겔이 있고 왕의 저울로 달아진 왕의 왕궁의 세겔이 있어요. 사무엘하 14장에 가보면 가봅시다. 거기 보니까 왕의 저울로 뒤에 가보니까 200세겔이라 이렇게 나와요. 그죠? 예, 압살롬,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머리가 얼마나 길었던지 머리를 재어보니까 재는데 왕의 저울로 쟀잖아요. 200세겔이에요. 그러니까 왕국에 있는 세겔이 있고 일반 세겔이 있고 성소의 세겔. 오늘 여기는 성소의 세겔로 했잖아요. 그게 그람이 좀 틀려요. 은인데 여기 은이거든요. 그래서 성소의 세겔은 약 9.7g, 한 10g이에요. 이게. 그 다음 왕실은 13g, 일반 세겔은 11.4g 정도 이렇게 돼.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뭐 그건 뭐 차이가 그 정도만 있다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게 반세겔이면 제가 인터넷 보니까 1g의 은이 지금 859원 이렇게 나와요. 그럼 10g이면 8,000 얼마 돼요. 이게. 그럼 지금 이게 뭐 한 8,000원 이렇게 내는 것 같아요. 반세겔이니까. 뭐 10g 치고. 그러면 이게 가격은 그 정도 되는데 이게 또 자료를 제가 보니까요. 한 세겔이 1인당 그 노동 품삭 4일 품삭이래요. 그 당시에는. 지금 우리한테는 금액이 작은 금액이지만 그 당시에 이틀분의 노동 품삯이다 이렇게 또 나와요. 자, 어쨌든 금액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내 생명이 속전되는 데 있어서 이게 내는 금액이 그렇게 많지 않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게 우리의 생명의 속전이 얼마나 크고 많은가를 한번 볼게요. 거기 한번 보면 시편 한번 볼게요. 49편 6절 한번 가봅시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속전을 못 바친대요. 돈 많다고 재물 있다고 부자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속전을, 속전 얼마 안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속전을 못 바친대요. 왜 그러냐? 뒤에 안 가볼게요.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라. 자, 우리가요, 우리의 생명의 이 속전은 사실 어마어마해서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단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지은 이 죄값은 우리가 구원받고 생명을 얻는데 이걸 값을 지불할 때는 누구 돈이 있다고 이게 지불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갚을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고작 반세겔을 내라. <laughs> 하나님이 세겔을 내라 그래요. 생명의 속전을 내라 그래요. 아니 한쪽에는 갚을 게 그게 못 갚는다며요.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오늘 하나님도 예수님도 하나님이 지금 갚으라 그래요. 내 속 내라 그래요. 자, 그러면 이게 생명의 속전을 내어라 이 말은 네가 생명을 얻었다. 네가 구원받았다 이 말이에요. 네가 생명의 속전을, 그러니까 유월절날 애굽 땅에서 어린 양의 보혈로 그들이 구원받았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잖아요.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고 지금 성막을 짓고 예배를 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이 대신 값을 지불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명의 속전을 내면서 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내 생명이 하나님이 대속해 주셨구나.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 죽으셨구나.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 적용하면. 그래서 이런 거예요. 우리가 지금 예배하고 헌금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예배하는 게 아니라, 구원받기 위해서 헌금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것, 예수님의 보혈로 그 핏값으로 예수님이 대신 값을 지불해 주셨다는 걸 내가 믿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 드릴 때마다 헌금할 때마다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내라 그러는 거예요. 그 낼 때마다 이런 거죠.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거는 뭐냐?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가 드리는 거거든요. 다시 말해서 내 안에 하나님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내 것을 드리는 게 아니라 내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 다시 말해서 이걸 쉽게 얘기하면 내 안에 예수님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내 안에 예수님의 믿음, 예수님의 정신, 예수님의 그 의, 예수님의 피값, 예수님의 그걸 다 끄집어내야 돼요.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요구하면 오늘 우리는 뭘요? 생명의 속전이신 예수님을 꺼내드리는 거예요. 아멘. 헌금만 드리는 게 아니라 거기에 내 믿음과 내 정성과 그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15절. 자, 14절에 20살 이상 내라 그러고요. 15절에는 부자나 가난한 자나 다 똑같이 내라 이 말이에요. 돈 많다고 더 내고 가난하다고 덜 내고 그러지 말고 이 생명의 속전은 똑같이 내 이 말이에요. 그것은 뭐죠? 나의 생명이나 우리가 가진 예수님의 그 생명, 그 구원은 가치는 똑같다는 거예요. 부자나 가난한 자나 똑같다는 겁니다. 사람의 생명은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 여기서 이제 윤리가 나오죠. 평등과 또 공동체 윤리가 나와요. 교회 안에는 계급이 없다는 거예요. 다 똑같은 같은 형제예요. 같은 몸이고 같은 지체고 이런 공동체. 예, 그죠? 질서는 있겠지요. 높고 낮음이 아니라, 그죠? 가정도 마찬가지죠. 그런 원리예요. 높고 낮음의 원리가 아니라 섬김의 원리. 집에서도 부모들이 자식을 섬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원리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서 16절 안 가봅시다. 여기 보니까 이 속전을 지어 어디에 쓰라 그랬어요? 회막 봉사에 쓰라 그래요. 그리고 너희 생명을 대속하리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생명의 속전은 성막 봉사에 써요. 그 성막 봉사에 어떻게 쓰느냐? 이제 봉사하는데 또 들어가는 비용도 들어가겠고, 여러분 그 성막에 보면 성소에 여러분 널판을 이렇게 배웠죠. 그림 기억나세요? 널판에 두 개의 은받침 있잖아요. 구멍이 두 개 있어가지고 두 은받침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게 그 은받침을 만들고, 우리가 널판을 배울 때 성소의 휘장 안에 그 널판 다 판때기 구멍 두 개 있어가지고 전부 다 그 몇십 킬로 되는 그 받침대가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한 널판 하나에 두 개씩 해가지고 딱 있단 말이에요.
그게 보면 그게 다 은이에요. 그래서 그게 이제 구원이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은에 이제 이게 들어가요. 우리의 생명의 속전이 그 은에 이제 들어가요. 그 은을 만들고, 그러면 오늘 지금 성전을 짓고 서는 데 있어서 그 은이 밑받침이 된단 말입니다. 구원과 생명의 그 속전이 그 기초가 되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볼게요. 느헤미야 한번 볼게요. 느헤미야 10장 한번 봅시다. 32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잡혀서 포로로 갔다가 70년 돌아와 가지고요. 돌아왔을 때 여기는 3분의 1 세겔을 내요. 왜? 가난했으니까, 돈이 없으니까 반세겔 내지 않고 이때는 3분의 1을 냈어요. 마태복음 가보면요, 17장에 가보면은 이게 예수님 때까지 나와요. 그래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제자들이 이렇게 말해요. 가버나움에 이르니까 반세겔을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게 이제 생명의 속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통이 되어서 계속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전을 세우고 수리하고 운영하는 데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이르시되 내신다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시니. 베드로와 예수님의 반세겔 반세겔 한 세겔을 낚시해서 고기 잡으면 거기 한 세겔 나오니까 그걸 줘 이렇게 말해요. 근데 왕의 아들은 세금을 낼 필요 없어요. 근데 저들이 오해할까 봐 그걸 내라 이 말인다 말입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겔을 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의 속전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불했기 때문에 우리는 안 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지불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43장 1절에 가보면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이렇게 말해요. 이게 야곱은 이스라엘을 말하고 저와 여러분을 말해요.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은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그러면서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구원했다 이 말, 속량했다 이 말이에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어휴, 내가 교회 나온 것 같은데, 내가 하나님 것 같은데, 하나님이 꼭 집어서 지명하여서 나를 불렀대요. 찾아오셔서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생명의 속전을 예수님이 지불함으로 나는 누구의 것이 되었다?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이걸 믿는 사람은요, 여러분의 걱정과 염려를 내려놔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인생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그려질 것이고, 여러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셨을 때 그들은 좌충우돌하고 막 그렇게 쓰러지고 죄도 짓고 또 그냥 갈팡질팡했지만은 결국에는 그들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림을 그리잖아요. 성경을 통해서. 그럼 우리는 그걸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대신 생명의 속전을 지불하셨고, 예, 나를 하나님의 것으로 삼아주셨다. 이걸 믿는 겁니다. 아멘. 자, 열왕기하 한 가볼게요. 열왕기하 22장 3절 가볼게요. 그 요시야 왕 때인데요. 18년 때 왕이 이제 서기관 사반을 불러가지고 성전에 보내요. 그래서 4절 보니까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있죠. 요게 생명의 속전이에요. 곧 문 지킨 자가 수납하는, 그러니까 문을 지킨 자가 그게 이제 돈을 성전세를 받았는 것 같아요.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이에게 주고 또 재목과 다듬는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은 회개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뭐 따로 계산하고 뭐 영수증 받고 하지 말고 그냥 맡겨. 그냥 그들 진실하게 행하니까 그렇게 말한단 말입니다. 오늘 여기는요, 성전을 지금 회막, 오늘 본문에는 성전을 회막에 쓰라 이렇게 말하고, 요시야 왕 때는 성전을 수리하는데 이 생명의 속전을 썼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성전이 나중에 교회가 되잖아요. 예수님의 머리가 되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들의 모임이 교회란 말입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의 전체적인 개념에서 우리가 적용을 해보면 교회를 세우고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요한복음 2장 19절에 그 46년 동안 막 그때 그 예수님 당시에 헤롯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점수를 따려고 그 성전을, 아름다운 성전을 짓고 있었잖아요. 근데 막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야, 이 성전을 헐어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겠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겠다 이 말이거든요. 자기 몸 성전을 이야기한 거거든요. 사람들은 못 알아듣는 거죠. 뭐 알아들을 리가 없지요, 이게. 자, 한번 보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자기가 성전이래요. 그럼 이게 나중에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성전이 되잖아요. 이게 무형의 교회, 이 예배당이고, 이건 교회당 예배당이고, 오늘 우리가 지금 교회란 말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수리하는데 뭘 써요? 생명의 속전, 은을 쓴다 이 말이에요. 은은 구원을 뜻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겁니다. 제가 제목을 복음을 회복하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오늘 우리의 신앙을 세우고 자, 베드로전서 5장 12절 한번 봅시다. 앞에 우리 할 때 말씀했습니다마는 그 뒤에 보니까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끝에 보면 있죠. 그러니까 이 지금 초대교회 당시에는 이 복음, 은혜 이게 그들에게 너무 생소한 거예요. 율법만 듣고 행위만 강조하다가 이 하나님이 다 예수님이 다 해결해 주셨다. 예수 믿기만 하면 구원받고 우리가 의인되고 율법을 다 지킨 거나 마찬가지야. 하나님 그렇게 인정해 주신대. 이거는 뭐 상상도 안 되는 복음이었어요. 그들은 평생 율법을 지키고 평생 의를 행해야 되는데 예수 믿는 순간 그 의가 주어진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핍박을 했단 말입니다. 아, 믿기만 하면 되냐? 그리고 막 핀잔도 주고 핍박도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바울이나 사도들은요, 너희들은 이 은혜에 굳게 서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성막의 은받침에 여러분 그 두 개의 모양이 신발 모양이에요. 발. 두 발로 서 있는 거예요. 복음의 신을 신으라 신약에 나왔잖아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예수님의 이 구원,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이 말이에요. 거기에 교회가 선다 이 말이에요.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쏘리라. 베드로에게 말할 때 그 믿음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반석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은혜 안에 굳게 서고 교회를 수리하는데도 뭘 썼다고요? 은을 썼단 말이에요. 생명의 속전을 썼단 말입니다. 내 신앙을 수리하는데, 내 신앙을 고치고 회복하는데 뭐가 필요하느냐? 예수님이 내 대신 죽었다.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었다. 그 대속을 믿을 때에 내 안에 감사가 터지고 은혜가 터지고 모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게 만병통치약이 되어서 나를 일으키고 절망의 골짜기에서도 나를 다시 일으키고 죄인의 계수의 자리에서도 다시 일으키셔서 이런 죄인의 계수 같은 나를 위해 예수님이 죽었단 말이냐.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하고 몸둘 바를 몰라서 이 은혜 무엇으로 갚을까?
내 생명을 드린들 그걸 갚을 수 있을까? 무엇으로 갚느냐? 그걸 이제 그 복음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그 복음으로 서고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복음으로 회복하라 오늘 제목을 그렇게 했거든요. 내가 성경 구절 구절마다 곳곳에 예수님의 그 복음이 다 이렇게 스며들어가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히 성막을 배운다 그게 아니라 오늘 노아 방주를 통해서도 말씀하고 성막을 통해서도 말씀하고 오늘 내 안에 한번 보세요. 지금 오늘 제가 잠깐 기도하는데도 그 묵상하니까 또 힘이 나는 게 내 안에 내가 죄가 있고 더럽다 생각하지 말고 내 안에 보화가 있고 내 안에 능력이 있고 은혜가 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그게 진짜잖아요. 내 안에 보화와 능력과 권세가 다 있잖아요. 계속 그걸 묵상해 보세요. 그럼 그게 터져 나와요. 근데 우리는 계속 나는 뭐 죄가 있고 나는 못나고 그것만 묵상하니까 이 예수님의 능력이 예수님의 것이 안 나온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덮어주시고 오늘 여기 보니까요. 창세기 6장 한 거 볼래요. 다시 아까 읽었던 거요. 14절. 아까 읽었던 거요. 거기에 보니까 제가 곧 설명을 다시 한번 하고 마칠게요. 코페르 나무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리고 역청은 코페르예요. 앞에는 고페르고 뒤에는 역청의 요거는 히브리 언어는 코페르예요. 그 단어가 틀려요. 그리고 칠하라 그래놨잖아요. 그건 또 카파르예요. 그러니까 역청의 어근이 칠하다 여기서 나왔어요. 덮다. 역청으로 덮다, 칠하다 이런 거거든요. 이 그림이 생명의 속전이 뭐냐? 예수님의 그 피값으로 우리를 덮은 거예요. 우리를 칠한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게 이제 내 안에 그걸 다 칠해가지고 다 역청을 다 발라가지고 내 안에 죄성이 안 터져 나와. 뭐만 나와? 예수님의 그 의만 나온다는 거예요. 그 우리는 하나님의 그 믿음을 가져야 돼요. 이게 참 너무너무 힘들어. 이게 내가 내 행위와 상관없이 내 안에 완벽한 구원, 완벽한 하나님의 의가 이미 내 안에 완성되었다, 주어졌다. 이걸 믿으면 이제 문제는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이게 터져 나오는 게 이제 문제지. 그죠?
그래서 로마서에서 너희는 변화를 받아, 이 말이 수동태예요. 내가 변하는 게 아니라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자, 오늘 그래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는데요. 복음으로 회복하라. 그러니까 지금 강단에서 그렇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서도요, 너무나 너무나 복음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고 예수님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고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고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없어요. 여러분, 이게 아이러니한 일이 아닙니까? 아니, 예수님을 이야기하면서도 복음이 없는 강단, 복음이 없는 교회가 말이 되냐 이 말이에요. 참 복음, 오직 예수님으로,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그 안에서 우리가 설 수 있고.